본 영상은 팔굽혀펴기를 서른 개씩 세 세트 실시합니다. 오십 초 동안 근육을 풀어줍니다. 삼십 초 전, 이십 초 전, 십 초 전. 첫 번째 세트 준비하세요. 시작합니다. 사, 삼, 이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. 첫 번째 세트 네 개 남았습니다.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오십 초 동안 근육을 풀어줍니다. 삼십 초 전, 이십 초 전, 십 초 전. 두 번째 세트 준비하세요. 시작합니다. 사, 삼, 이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. 두 번째 세트 네 개 남았습니다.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. 근육을 풀어줍니다. 삼십 초 전, 이십 초 전, 십 초 전. 세 번째 세트 준비하세요. 시작합니다. 사, 삼, 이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. 마지막 네 개 남았습니다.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완료하셨습니다.